대구 모임 장소로 괜찮은 테라스 스시 뷔페입니다. 외관에서 느껴지듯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웅장해 보여요. 가족들과 지인들 간의 모임 장소로 딱 괜찮답니다. 실내로 들어서면 멋진 인테리어가 한눈에 들어오고요. 우린 창가 쪽에 자리 잡고 앉아서 기분이 up up 되죠. 작은 모임, 큰 모임 할 거 없이 룸은 완전 럭셔리해서 모임하기 딱 좋은 곳. 가장 인기 있는 코너는 역시 스시 코너입니다. 초밥 속에 들어가는 밥 양이 작아서 먹기도 좋고요. 어, 와사비가 들어있지 않아서 아이들도 먹기가 딱 좋답니다. 무한대로 먹어도 먹어도 가격은 그대로 오늘 완전 배 터지게 먹게 생겼, 생겼네요. 맛있는 초밥들이 향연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사이즈가 작아서 더 먹기 좋은 스시 종류가 참 많이 있답니다. 저는 육회초밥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맛도 당연히 좋지만 분위기가 짱 멋져서 또 찾아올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일어설 때까지 기분 좋은 곳 테라스 스시 뷔페. 일 인당 사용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이고요. 어, 주차장은 사백 대가 동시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주차장 공간이 상당히 넓답니다. 가성비 아주 좋은 곳 테라스 스시 뷔페.